무더위가 시작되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과일 수박. 그런데 요즘 시장에서 이 수박이 유난히 눈에 띕니다. 겉은 똑같은데 가격은 2배? 맛은 3배? 이름도 생소한 복수박. 처음엔 복 많이 받을 것 같아 샀다가 그 맛에 반해 매년 찾는다는 분도 많습니다. 도대체 복수박 뭐가 다르길래 이토록 인기를 끌까요? 수박은 원래 아프리카에서 자라던 과일입니다. 옛날 이집트 무덤 벽에도 수박 그림이 있을 정도로 오래된 과일이에요. 우리나라에는 고려시대에 들어왔고 조선시대엔 여름철 귀한 과일로 대접받았죠. 그럼 복수박은 언제 생겨났을까요? 복수박은 일반 수박보다 크기가 작고 껍질이 얇고 속은 단단하면서 아주 달달한 게 특징이에요. 최근 몇 년 사이에 농가에서 본격적으로 재배하기 시작했고 복이 들어오는 수박이라는 의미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무게도 가벼워서 장 보실 때 들기 편한 것도 장점이죠. 복수박은 작지만 단맛이 아주 강합니다. 보통 당도가 12브릭스 이상인데 이건 일반 수박보다 더 달다는 뜻이에요. 껍질이 얇아서 먹을 수 있는 부분이 더 많고 무게는 보통 35kg라 작지만 알차요. 그리고 영양도 풍부한데 대표적인 영양 성분 알려드릴게요. 1. 수분 90% 이상, 여름철 갈증 해소에 최고죠. 2. 라이코펜 몸에 있는 나쁜 활성산소를 없애줘서 피부와 노화 예방에 도움됩니다. 3. 시트룰린 혈액순환 도와주고 혈압을 조절해줘요. 4. 비타민 A, C 면역력도 키워주고 피로도 덜어줘요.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수박 드실 때 씨 때문에 귀찮으셨던 적 있죠? 복수박은 씨가 거의 없어서 아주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양가 많은 복수박을 살 때는 이런 걸 꼭 확인하세요. 1. 줄무늬가 진하고 또렷한 것, 이게 당도가 높다는 신호예요. 2. 배꼽이 작을수록 잘 익은 수박이에요. 수박 밑부분 배꼽 크기 꼭 보세요. 3. 무게가 묵직한 것 같은 크기인데 더 무거우면 과즙이 많고 단맛도 풍부해요. 4. 두드렸을 때 통통 맑은 소리, 먹기 좋은 수박입니다. 요즘은 마트에서 반으로 잘라 포장해 놓은 복수박도 많아서 단맛 표시까지 확인하고 고를 수 있어 더 편해졌어요. 복수박 외에도 시중에는 다양한 종류의 수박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각기 다른 맛과 특징을 가진 수박들을 알고 고르면 여름철 과일을 더 즐겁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겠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시 수박입니다. 씨가 거의 없기 때문에 먹기 매우 편하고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이 즐기기에 좋습니다. 당도도 높아 단맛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품종입니다.
애플 수박은 이름처럼 사과 크기의 작은 수박으로 12인 가구 또는 혼자 사는 분들에게 딱입니다. 냉장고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껍질이 얇고 과육이 많아 효율적인 수박이기도 합니다. 블랙 수박은 껍질이 어두운 초록색 혹은 검은 빛을 띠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당도가 높고 과즙이 풍부해서 프리미엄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또한 노랑 수박도 있습니다. 과육이 노란색으로 일반 수박보다 단맛은 덜하지만 청량감이 강하고 시원한 느낌이 강해 더운 여름철 갈증 해소에 제격입니다. 시각적으로도 색다른 매력이 있어 자녀나 손주들과 함께 먹기에도 좋은 수박입니다. 이처럼 수박도 종류가 다양한 만큼 개인의 취향이나 상황에 맞게 고르면 여름철 건강 간식으로 더욱 만족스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수박은 여름철 대표 과일로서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다양한 이점을 줍니다. 무엇보다 높은 수분 함량으로 갈증 해소에 탁월하며 체온을 낮춰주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여름철 탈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수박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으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시트룰린 성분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 고혈압을 걱정하는 시니어에게 특히 좋습니다. 또한 수박은 장 기능을 활발하게 해주고 이뇨 작용을 도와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피로회복과 눈 건강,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름철 활력을 유지하는 데 훌륭한 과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탈이 나기 마련입니다. 수박은 찬 성질이 있어 과도하게 섭취하면 배탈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많이 먹는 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적정 섭취량은 하루 300g 정도로 한 번에 많은 양을 먹기보다 나눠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복수박은 단맛이 강하고 수분 함량이 높아 적은 양으로도 충분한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면서도 맛있게 즐기기 위해서는 적절한 양과 시기를 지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복수박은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어 시니어분들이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특히 부담 없이 소화할 수 있고 조리 과정도 간단해 일상 속 건강 간식으로 추천됩니다. 첫째, 복수박 화채입니다. 잘게 썬 복수박에 우유나 두유, 약간의 꿀을 넣고 섞으면 시원하고 부드러운 간식이 됩니다. 단맛과 수분, 단백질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 여름철 영양 보충에 좋습니다.
둘째, 복수박 스무디입니다. 복수박과 얼음, 레몬즙을 넣고 믹서기로 갈면 새콤달콤하면서도 시원한 건강 음료가 완성됩니다. 혈압이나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되며 입맛 없을 때 식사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셋째, 복수박 냉동 보관입니다. 복수박을 깍둑 썰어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해두면 필요할 때마다 꺼내어 시원한 간식이나 얼음 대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운 날씨에 시니어 분들이 수분을 보충하면서도 기분 전환하기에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수박 껍질 활용법입니다. 복수박의 껍질은 얇지만 단단해 장아찌나 볶음 재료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면서 영양도 챙길 수 있는 알뜰한 팁입니다. 이처럼 복수박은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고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어 시니어 식단에 매우 적합한 과일입니다. 복수박은 단순히 작고 귀여운 수박이 아닙니다. 당도, 영양, 편리함까지 고루 갖춘 여름철 건강 과일입니다. 올여름 시장이나 마트에 가실 일이 있다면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복수박 고르는 팁 꼭 기억해보세요. 다양한 수박 종류도 살펴보시고 내 입맛에 맞는 수박 하나쯤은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떤 수박을 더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과도 좋은 정보 나눌 수 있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분들을 위한 건강한 정보 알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